하나, 둘, 셋.
이거 마지막인 거죠, 인터뷰. 마지막 인터뷰인 거죠.
마지막 인터뷰.
처음에 이제 굉장히 반가웠던 것 같아요. 되게 좋았어요. 분위기가 제가 있어야 될 곳에 그냥 자연스럽게 온 느낌이었고.
너희바가 또 한번 이렇게 좋은 에피소드가 됐죠.
사실 십이 년 만에 무대를 서게 해줘서 너무 고맙고
지금 사십 대 주석의 모습을 조금이나마 많은 분들에게 보여드릴 수 있었던 게 되게 의미가 있는 방송이었던 것 같고
저희한테 뭘 좀 많이 해준 것 같아요. 그냥 팬분들 십오 주년 뭐 이런 것들도 그렇고
영원히 좋은 기억으로 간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제 스스로도 되게 한번 되돌아보게 된 계기가 되었지 않나.
우리가 어, 언제까지 이제 음악을 할지는 모르잖아요. 근데 그러니까 모든 걸 다 보여주려고 그랬고 다 표현해 보려고 했고 그리고 동료들 인생의 한 포인트를 만들어 주셨다는 거. 그러니까 <clears throat> 다들 잘 지냈으면 좋겠고.
삼 개월 동안 너무 행복했습니다.
저는 어, 사실 이번에 이렇게 하면서 저는 계속 저는 제작진분들 되게 많이 사진을 찍었어요.
And when it gets dark, I get a little brighter now. I get a little wiser now. Before I give my heart.
제 눈에는 제 앞에 있는 이 모습들이 저한테는 너무 어, 감동적이고 경이로웠던 것 같거든요.
방송에 이렇게 비춰지는 그분들만이 주인공이 아니고 뭔가 다 같이, 다 진짜 같이 이렇게 고생하고 만드는 거다라는 걸 좀 되게 많이 느꼈고.
이게 뭐니 라면 끓는 거 이거 찍겠다고 이게 지금 이게요? <laughs> 다섯 명이서 뭐니 이게? <laughs> 아유, 고생이 많습니다.
고생 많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<laughs> 계속 봅시다. 네.
Music Network, Mnet.